두 시간 동안 <laughs> 도아 기다리다가 이렇게 됐습니다.
미안해.
안녕하세요. 이제 진짜 고쓰리가 되어버린 도아입니다. 오늘은 여고생짱이라면 꼭 하는 연례 행사 있죠? 바로 새해에 쓸 다이어리를 사러 가는 길입니다. 지금 가는 곳은 강남 교보문고에 있는 핫트랙스입니다. 신논현역 칠 번 출구로 나오니까 바로 교보문고가 보이네요. 오늘 이곳에서 다이어리와 다꾸 스티커들을 잔뜩 살 계획입니다. 여고생짱 flex 해버렸지 뭐야. 일단 교보문고 입성! 핫트랙스는 교보문고 지하 이 층에 있어요. 으아, 에스컬레이터부터 사람이 너무 많네요. 지각하는 나를 기다리는 동안 책을 산 친구.
야, 사람 개 많은데?
그니까 <laughs> 평소에 이렇지 않아? <laughs> 난 오늘 처음이라서.
아니, 나 평일, 평일 왔을 때 진짜 한 명도 없었어.
아, <laughs>
아, 평일이라 그럴 수도 있지. 아, 평일에 평, 아,
평일에 어떻게 왔어? 불량 학생이. <laughs>
우와, 랜덤 박스. 갖고 싶다.
와, 대박. 완전 뭐랄까 플래너의 정석.
음.
할까 말까 하다가 근데 이게 진짜 예쁜 것 같아.
어, 나는 이, 이 시리즈 되게 안 좋아해.
아 진짜?
어, 내 제일 싫어해.
아 나는 뭔가 단기적으로 쓸 때 괜찮은 것 같아.
음. 헉, 마스킹 테이프. 아, 이거 어디다 쓰는 거야, 근데?
아리소 네일.
어, 어! 로카랩, 나 로카랩 진짜 좋아해.
야, 이거 진짜 귀엽다. 내 취향.
어!
시현깔.
야, 미친.
와, 이건 좀 탐난다.
아, 세상에. 어, 나 원래 이거 살라 그랬거든?
어, 진짜?
할인 중이네, 미친.
근데 이거 뭐 묻으면 끝장나겠다.
어, 어딨냐?
<laughs>
그, 뭐지? 내가 찾는 게 있는데. 어, 그거 완전 이뻐.
그니까.
부버드 다이어, 다이어리 이것도 사고 싶었고.
와, 난 이거 진짜 내 취향이다.
음, 뭐야?
아니요, 똥인데요.
아, 잠깐만, 나 바구니, 바구니를 안 갖고 왔어.
스폰지밥 바구니까지 필요할 정도야?
바구니 가져오자. 맞아.
와. 귀염 작살 백팩.
고문 당하는 중입니다.
아, 마늘.
와!
아까, 아까 보기로 했던 물건 같아, 그래.
와, 진짜 귀엽다.
내가 에어팟이 있었으면은.
에어팟도 없는 게. <laughs> 네.
아빠가 크리스마스 선물로 에어팟을 사준다 그랬거든?
응.
근데 내가 그냥 생, 생, 에, 크리스마스 선물로 색연필 달라고 해버렸어.
아, 크리스마?
응.
영롱.
내가 원래 다이어리를 살라 그랬는데 내지가 마음에 안 들었단 말이야.
다이어리.
근데 이거를 노트를 사면은 해결이 된다 이 말이야.
노트를 사면은 왜 내지가 마음에 안 들었죠?
어, 내지가 너무 심플하고 나는 프리 노트가 엄청 많아야 되는데 프리 노트가 별로 없었어.
네. 네. 아하, 그랬군요.
<laughs>
이건 날짜형 다이어리.
우와! 이거 이쁘다.
오, 겸디.
켬디, 어, 만 육천오백 원 사야겠다.
아, 아, 이렇게, 이렇게 신중하게 고르는 척 하다가.
지른다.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이쁘잖아. 야, 이거 봐.
와, 진짜 이거 진짜 귀엽다.
진짜 귀엽다.
그냥 이게 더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러면은 내 다이어리 커버는 보라색으로 할까?
음. 그러면 이거 이렇게 둘 다 사는 거야?
응. 얘는 팔천팔백 원.
음.
아, 커버는 좀 더 둘러보다가 마음에 드는 거 생기면 그거 살까?
<laughs> 가격에 절대 <laughs> 물러선 게 아니고.
야, 일단은 좀 더 돌아보다가 마음에 드는 커버를 찾으면
<laughs> 음. 음, 좋았어.
어.
포지티브.
근데 이거 리무버블 스티커는 그거다? 좀 비싸다?
누가 이렇게 양심 없는 짓을.
아, 누가 이렇게 양심 없는 짓을. <laughs>
<laughs>
어,
저희가 한 거 아닙니다.
예쁘다, 내지. 나는 이렇게 내지까지 활용한 게 좋아.
귀여운걸?
조르디 없나? 나 조르디 좋아하는데.
소리지? 어떻게 생기네요?
조르디 그 초록 공룡.
아하.
아, 야, 스티커 있어, 스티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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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내년에 이거 메고 다닐까?
겸디.
아,
아!
아,
어, 페코짱도 있네.
청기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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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진짜 귀여워.
어.
<laughs> 당장, 당장이라도 콜라 우와.
<laughs> 멍청하게 생겼다. 근데,
나공주.
아, 나도 이거 하나 뽑을까?
<laughs> 나, 나공주로?
아니, 도아본주.
도화공주?
어, 우와.
헬로키티도 있다. 오!
이 저작권 괜찮은 건가?
다 저거가 하지 않았을까?
그, 그렇겠지.
어?
어!
이거 어피치 도용 아닌가요?
어!
어피치 도용 아닌가요, 이거?
어!
어피치라고 안 써있고 복숭 복숭애라고 써있는데?
음.
좀 뽀로로도 있다.
킹리적하심.
겸디네요.
아, 뽀로로 갖고 싶다. 나는 근데 나, 내가 맨날 쓰는 펜이 있거든?
응.
왜 펜이 안 보여? 아니, 이런 데를 좀 찍어주세요.
여기?
<laughs> 어. 뭐야, 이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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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제 발견했어.
귀엽다. 우와. 여섯 컬러.
오.
이쪽에는 펜이 없어.
음.
존나 펜, 펜 비중이 <laughs> 개미 오줌.
나는, 나는 강남이라서 엄청 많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핫트랙스 곁다리로 있는 거라서 그렇게 많지는 않아.
어.
많이 돌지도 못했는데, 너무 힘들다.
아, 근데 이거 계산하기가 너무 귀찮아.
아,
아,
그러면은, 아, 그, 그런 거야?
구매하지 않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인싸 모자. 아이. 약간 발작 일으키는 것 같은데.
아, 봉투 필요하세요? 아니요. 후면 적립하세요. 아니요.
아.
무한대로 쏟아져 나오겠지?
얼마 나올까 진짜 기대된다.
아, 떨리는 걸?
벌써 삼만 원.
한번 그럴 수 있지.
오만 삼천오백 원.
아, 벌써? 와.
육만 오천칠백팔십 원 결제하세요.
마트 뺄까?
<laughs>
아, 저 혹시 마스크 되는 네. 레전드.
나약한 지갑 같으니라고.
엄마 저 엄청난 거 보여줄게.
딴딴 따라딴 딴딴 따라딴 딴딴.
아, 근데 이런 데가 있었구나.
와, 이렇게 모아놓으니까 이쁘다.
그냥 플라잉 타이거 점장이 되는 게 어때? 매일 볼 수 있잖아.
여기에 그림 도구도 판다고 했어. 이런 거.
우와!
그래서 이거를 사고 싶어가지고.
야, 오천 원밖에 안 하는데?
그러니까
거의 다이소? 응, 헐, 헐, 헐.
다이소보다
진짜 갖고 싶다.
다이소보다 싼 거 같은데?
진짜?
다이소는 이렇게 세 개 만, 안 많아.
아, 육천 원에 이거면 가성비 짱인데?
그니까.
갖고 싶다.
얘 제일 세 개 많은 건가? 근데 난 내가, 난 이걸 제일 많이 쓸 것 같아.
아니, 근데 얘는 좀 애매하다.
이거 하나 사야겠다.
좋아요. 얍, 얍. <laughs> 부자다.
이게 다 제 겁니다.
<laughs> 미친 상품명. <laughs>
아티스트 갬성. 우와, 이거 그거 그거 아니야? 그 모 그 회사? 그 스타빌로.
어? 그게 뭐야? 어? 위아래 위아래.
아, 이런 거 진짜 좋아해.
위 아래 위 위 아래. <laughs> 우와.
어, 이거 문구점 앞에서 사던.
아.
문구점 앞? 학교 앞에서 사던.
나 때는 말이야. 개미지옥 탈출. 어.
핫트랙스 탈출.
와.
이제 미대 입시생답게 미술 재료들을 사러 화방에 가는 길입니다. 구 호선 역사들은 뭔가 냄새가 좀 난달까? 화방에 가기 전에 너무 배고파서 저녁을 먼저 먹기로 했습니다. 내가 여름방학 때 자주 왔던 단골집. 사람 많은 핫트랙스를 두 시간 동안 돌아다니다 보니까 너무 지치고 배가 너무 고프네요. 아, 빨리 나왔으면.
여기 김치가 진짜 맛있다.
음.
그래서 너 단무지 좋아해?
응.
오케이, 그러면은 김치도 많이 단무지도 많이 하자. 내가 여기서 김치볶음밥 먹을 때 김치볶음밥에다가 이 김치를 이만큼씩 쌓아서 먹어.
응. 김치에 미친 한국인.
김치볶음밥에 김치찌개에 반찬을 김치로 먹는다.
이게 한국인인가?
내가 엄청 많이 더 줬잖아.
응.
근데 좀 이따 이만큼 또 던다.
와우.
김치 너무 맛있어.
근데 이 통 좋은 것 같아.
응.
위생적이고.
우와.
와씨.
미쳤다리. 오졌다리.
힐링이다.
빠밤 빠밤 빠밤. 동안 나는 요거 먹고 있어. 미술 재료를 사러 도착한 곳은 선릉역 이 분 출구 쪽에 있는 세일화방입니다. 지하에 있는 줄 몰라서 처음엔 좀 당황했어요. <laughs> 참고로 길치 아닙니다. 어, 프리즈마 백오십 색 여기 있다! 했는데 낚인 이상한 색연필. 아, 저 제품이 이상하다는 말이 아니라 색연필을 찾으러 한 바퀴를 돌았는데 저게 나와서 너무 놀랐어요. 근데 웃겼던 건 프리즈마 백오십 색은 창고에 있어서 여기 있지도 않았다는 거. 그냥 바로 물어볼걸.
같이 온 시연장은 라이너펜을 사고 있네요. 핫트랙스에서 본 라이너펜 삼천 원이라는 가격에 너무 충격을 받아서 여기 가격은 선녀로 보이나 봅니다. 근데 이상한 게 여기는 가격표가 다 안 붙어 있어요. 그래도 정가보다 싸겠거니 하면서 고르는 중. 대치동 쪽으로 학원을 다니는 친구들이 생겼는데 여기에서 사라고 하면 도움이 많이 되겠네요. 와, 물감. 다 비싸서 못 사는 것들. 과슈 써보고 싶은데 한 색깔이 오천 원이나 한다고요. 열두 색만 사도 육만 원? 아, 오일 파스텔 써보고 싶은데. 하지만 제 지갑은 너무나도 빈약하기 때문에 내가 사긴 좀 그렇고 누가 생일 선물로 줬으면. <laughs> 아, 스틱 콘테가 이천칠백 원! 라이너보다 싸다! 크라프트지의 콘테로 그렇게 하면 그게 또 저세상 간지라고요. 그런 관계로 고민 없이 담습니다. 급정기로 집에 와버렸는데 사실 더 영상을 찍을 힘이 없었어요. 너무 피곤하니까 여기서 안녕!